여기서 계속 쏘다가 근데 우리 팀 힐러 두 명이 다 잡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뒤를 돕니다. 그리고 에임 좋으신 분들 중에서 킬이 잘 안 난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실수가 뭐냐면 뭐야, 게임 잡혔다. 근데 이거 할 때는 이건 바로 비공개하고 합니다, 저는. 근데 사실 채팅창 보면서 하면은 집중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끔 가다가 마이크 쓰면서 이렇게 짜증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팀에게 욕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좀 있어서 저는 마이크를 다 끄고 게임하거든요. 네, 저도 올 차단하는 경우도 많아요. 일단은 한번 집중.
오케이, 가봅시다.
파라 조심. 파라 조심. 쟤 뛰는 거다, 쟤는.
나 바로 깼고.
위도우 있네.
저 위도 있다, 위도 있다, 위도 왼쪽에. 야, 왼쪽 방 안에 위도, 흰 방에 위도.
역각에서 계속 치기만 해도 됩니다. 치다가 뒤를 한 번씩 봐주고
모이라 짤, 모이라 짤. 나 해줄 수 있어, 여기, 뒤에. 아, 위도 왼쪽에. 거점 쪽에 위도 있는데, 라인이. 우리 뒤에.
있네, 그렇네. 아, 못 봤어.
뒤치?
나 이거 그냥, 위도?
오, 위도 개잘 쏘는데? 위도 개잘 쏘.
일단은
갈만할 것 같은데? 이거 갈만하지 않아? 집안님, 시반님 해봐.
나 윈스턴 나왔대.
야, 진야타.
거점 홀딩 좀.
잡았고,
어, 홀딩했어. 흰방 쪽, 흰방.
이게 굳이 트레이서는 무리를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이거 오는 거 바로 잡아보자.
이거 젠야타 물면 되고, 젠야타. 젠야타.
계속해서 역각 잡아주면서, 아이고 힐러 다
이걸?
씨발.
죽었네.
대참사다.
이런 경우는
이걸 부착하네. 트레 잘하네.
아, 이거 못 잡았다. 사실 이게 마지막에 우리 팀 다 잘려가지고 제가 살짝 무리했어요.
지면 빠따로 맞아야지.
일단 다시 집중.
야, 야타 왼, 내려간다.
뛰자.
아, 나 트레 온다.
트레이드
일단 두 명 힐러 다 잡았고
아, 트레 존내 물어.
레킹 원, 레킹 원.
레킹까지 잡았고,
뭐야, 나
아, 내 상황 판단이 안 돼.
아, 이거는 아쉽다.
이쪽 트레가 물러가요.
트레 왼쪽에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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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단은 윈스턴 잡고 다음 레킹볼
위도
잡았고. 근데 위도우가 되게 살벌하네요.
위도 여기 있는데?
아, 트레 제발 그만 좀 쳐.
상대팀도 되게 잘해요. 윈스턴 잘랐고
이거 나 줄게 바로. 나 아낄게 나 그냥 아낄게 위도.
윈스턴 쳐요. 오케이.
무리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사실 무리해서 죽는 경우가 태반이거든요. 솜브라 나왔네요.
아,
아까랑 뛰어줄 거 없다.
사실 솜브라기 때문에 역각을 잡다가 좀 조심해야 돼요.
뛰다가 한 번도 실수 안 했어. 아,
왜 안 오는데?
이렇게 좀 애매하면 바로바로
나도 뽕 줄 수 있어?
빠져주시고.
나 있어. 나 뽕 달라
나 뽕 차면 바로 줘. 뽕 차면 바로 줘.
알아, 줘.
이 사람 이 99까지만.
나 파라 할까?
아니, 이미 늦었어, 우리.
아, 이걸. 가끔 가다가 내가 무리하면서 들어간 경우가 많아서 지금 3데스를 했는데 원래 더 안 죽으면서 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뽕 줄래? 그냥 바로 줘봐. 뽕 줘봐.
트레 조심하.
힐 받고
나 이렇게 안 돈다.
일단 잡았고,
아, 트레 뒤에 있어요.
야,
뒤에 있어. 트레 뒤에.
일단 쟤 빠졌으니까 일단 이 거점에 있는 친구 마무리할게요.
야, 트레 너 쓸 수가 없어.
어, 알아, 알아.
확실히
아까 말해준 거야.
송출컴 있으니까 편하다.
돌아.
그래도 트레이서 전적에 금은 가면 안 되니까. 아, 9에서 떨어졌다.
괜찮아.
<laughs> 근데 리퍼 나왔네요.
어, 그래. 이거 쟤네들 거점 보내자.
라자의 리퍼.
거점 보내자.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거점 보내자.
계속 역각만 갉아먹어주면 돼요.
가방 왔어.
야, 힐 먹고 갈게. 야, 안에 뛰어오자.
아, 이거 살짝 무리했다. 이게 상대 뒷각 잡으려고 했는데
아니,
어,
저거 루시우도 잘라줄 거거든?
사실 상대 뒷각을 잡으면서 게임을 좀 풀어나가려고 했는데
아, 나 나왔어. 리펄로 잘하겠다.
뭐.
뽕스턴 많이 많이 가야 돼. 빨리빨리 많이 보내자.
이렇게 상대 주방 빠지면 펄스 한번 갖고 올게요.
EMP 오겠다, 이제.
때문에.
자, 들어가자, 바로.
아, 라인.
또 역각 잡아주고 상대를 갉아먹는 게 중요해요. 잡다가 아나도 한 번씩 봐주고
됐다, 이거.
손가락 짤이야. 저 할만할 것 같은데?
아, 라인 미쳤다.
상대 아나가 되게 오래 살아. 아, 근데 리퍼에 다 녹았네.
이거 공수면?
나이스, 리퍼 잡았다. 아유, 비트.
이거 젠야타 초월
나이스.
뭐 많이
나이스. 펄스 쓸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거, 상대팀 주는 방벽.
나중에
그것만 딱 조심하면 됩니다.
걸려서
그리고 비트도 빠졌기 때문에 펄스로 한번 터뜨릴 수 있어요.
너
주방만 빠지는 거 체크해주고. 주방 빠졌죠? 아, 아깝다. 근데 자리한테 붙었네. 솔직히.
원숭이 필요하지?
나이스.
오우, 많이 빼, 많이 빠졌네.
이거 할만한데?
이러고 있네.
아나 어디 갔지? 아, 아나.
벤치.
아, 뭐야. 역행 못 썼어. 경쟁만 할 거냐고요? 아니요, 경쟁 지금 그냥 한 판 하는 거예요. <laughs> 한번 보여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거점이 우리 거기 때문에.
나 자.
자, 비비다가 빠지고 한 번 더 우리 팀이 비벼줬거든요.
알았어.
아이고.
야, 루시오, 루시오.
이거 내가 못했다.
들어갈 준비하자. 이 궁이 없네. 하나 타자마자 바로 뛸게요. 수면 빠졌습니다.
또다시 역각 잡아주고. 이거 이번 라운드 준 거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이번 라운드 살짝 힘들겠다.
아니,
아, 이거 전멸 아나가 삥 났어.
이제 안 와봐야 돼.
아깝다. 근데 우리 팀 잘하네? 나이스. 야, 맥크리 잡은 게 컸네. 이게
내 수면 빠지면 말해주라.
디바기 때문에
지금 줘도 돼, 지금 줘도 돼.
매트릭스만 좀 조심하면 된다.
아, 안에 잘라놨어.
맥짤.
예.
갈만한데?
존나 심한.
Nice, nice, nice.
너 완전 잘한다.
<laughs> 저요? 화요? 아, 딱히. 근데 화내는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면은 화보다 오히려 게임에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좀 잘했는데요?
그럼 님 이것도 해주면 안 돼?
<laughs> 63%. 그래도 제 실력 인정은 좀 된 것 같으니까. 아, 근데 목청아 2가 떨어졌어. 제가 아까 전에 리플레이로 트레이서 유저분 피드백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트레이서 할 때 아까 분이랑 비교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아까 피드백 신청해주신 분이랑 살짝 다른 게, 자, 보세요. 아까 분은 역각은 잡긴 잡는데 지속딜을 안 넣었잖아요. 근데 저는 역각을 잡고 지속딜을 계속 넣는 거잖아요. 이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지금부터 일단 역각을 잡았는데 갑자기 오른쪽에 레킹볼이 굴러가요. 그래서 제가 레킹볼을 본 거거든요, 이때. 근데 만약에 여기에 상대팀이 여기 다 모여 있었으면 저는 결코 따라가지 않았겠죠. 그래서 여기는 살짝 따라가 준 거예요. 역각에서 계속 지속딜 넣은 거죠, 한마디로. 트레이서 확인됐고 위도우까지 확인이 됐으니까 상대팀 딜러는 왼쪽에 두 명이고 확인이 됐고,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팀 지속딜 앞라인 싸움을 같이 해주면서 각을 좀 보기 위해서 상대팀 기준 역각을 잡아준 거예요. 여기서 보이시죠? 지속딜만 넣는 거. 굳이 붙지도 않잖아요. 붙다가 상대팀이 힐을 너무 많이 주니까 한번 딜라인도 한번 보는 거예요. 얘네들이 거점을 밟으려면 일로 넘어와야 되는데 탱커들은 이쪽에 있으니까 힐러들이 빈 상황이죠. 그래서 한번 각을 봐준 거예요. 이 상황 때 한 명을 잡았고 애매하다 싶으면 다시 빠져서 우리 팀 옆에서 계속 쳐주면 그만인 거예요, 여러분. 지속딜을 계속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보세요, 이거. 그냥 계속 옆에서 쏘다가 킬각 나오면 살짝 붙는 거지. 그거 전에는 딱히 하는 거는 뭐 엄청 어렵진 않잖아요, 여러분. 역각 잡다가 이 각들을 보는 게 중요한데 때리다 보면 뭔가 잡을 만한 그런 느낌이 들 때 있잖아요. 그게 각이거든요. 그렇게 게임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트레이서는 에임이 어느 정도 갖춰지고 좀 차분해지잖아요. 그러면 그 뒤부터는 포지션이에요. 이것만 고쳐도 진짜 점수 쭉쭉 올라가요. 우리 팀 옆에서 계속해서 각만 벌려주는 거예요. 각 벌리다가 또 보세요. 상대팀 일로 오니까 저는 무리하지 않고 그냥 이쪽으로 빠지는 거죠. 왜냐면 얘네 딜라인 넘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넘어오는데 트레이서가 여기서 계속 쏘면 여기 보랴 여기 보랴 정말 까다로운 거예요, 게임할 때. 여기서 계속 쏘다가 근데 우리 팀 힐러 두 명이 다 잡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뒤를 돕니다.
그리고 에임 좋으신 분들 중에서 킬이 잘 안 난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실수가 뭐냐면 쏠 때 있죠. 저 보세요. 자, 점멸 하나로 붙었어요. 근데 너무 가깝죠. 지금 보시면 이 거리가 점멸 하나보다 좀 점멸 하나를 쓰면은 이 거리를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 순간일 때 멈춰서 쏴요. 그냥. 보이죠? 자, 여기서 보이시죠? 멈춰서 쏘잖아요. 멈춰서 쏘면 에임이 흔들릴 리가 없어. 여러분 이거 보이죠? 이렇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진짜. 그리고 여기서 우리 팀이 다 잡혔기 때문에 살짝 좀 무리수를 둔 거였어요, 이건. 점멸 하나 정도의 거리만 돼도 아나 같은 거는 에임선만 따라가면 순식간에 순삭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마스터 구간이고 솔직히 그랜드마스터 구간, 그랜드마스터 친구들도 잡힌 판이었거든요. 역각 잡다가 각 보이면 딱딱 들어가 주는 거예요. 여기서 똑같아요. 쏘다가 트풍참 각 나오니까 한번 들어간 건데 굳이 무리해서 트풍참 안 써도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도 역각 계속 잡아주면서 각 보일 때 딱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지속딜. 킬각 나오면 붙고, 그게 아니면 가만히 서서 아니면 점멸 하나 정도 거리에서 계속 쏘는 거죠. 보이죠, 여러분들? 예, 트풍참을 쓰는 게 확실한 거면 좋은데 그게 아니면 그냥 총알 한 4발 더 쓰면은 트풍참 딜 나오거든요, 여러분. 펄스 폭탄이 있죠. 대부분 웬만하면 통하는 꿀팁이 있는데 펄스 폭탄 있으면 그냥 무조건 숨으세요. 이런 위치. 상대가 오는 경로 근처 옆이나 아니면 이 위나 그냥 무조건 숨어서 기다립니다. 기다리고 상대팀이 펄스 폭탄을 이제 피할 수 있는 그런 스킬들 주는 방법 보이죠? 빠진 거 확인됐죠? 그럼 이제 펄스 폭탄을 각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원래 상대팀에게 위치 아예 안 보여주고 이렇게 뒤에 살짝 돌아가지고 여기 숨어있다가 그냥 가가지고 그냥 살짝 부착하고 도망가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상황일 때는 그건 아니었죠. 좀 마음이 급했어요. 이래서 실패한 거예요. 급하게 마음만 안 먹으면은 펄스 폭탄 붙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팁인데, 자, 이렇게 역각을 잡기 어려운 상황이 있잖아요. 여기 있으면 솔직히 역각 잡아봤자 여기나 아니면 여기나 잡기 어렵죠. 이런 순간일 때는 공간 창출 능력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냐면 이 순간일 땐 저는 이 위치로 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각이잖아요, 한마디로. 점멸이 3개니까 2개로 쓰고 이 위치로 오는 거예요. 이거 역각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순간순간 판단, 이런 게 결국에는 점수를 만들거든요. 이게 정면에서 우리 팀이 들어갈 때 여기서 솔직히 역각 잡기 어렵잖아요. 다 같은 곳을 보고 있잖아요. 이런 순간일 때는 점멸 3개가 있다면 2개로 여기 파고들어서 이 위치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상대팀 아나가 갑자기 트레이서가 이렇게 정면에 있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요. 왼쪽에 이동하면은 이 순간순간에 쏘거든요. 보이죠 이거? 이렇게 쏘는데 이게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대충 뭐 리플레이 같은 거는 끝이 난 것 같은데.